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롯 대세 박지현이 심장을 녹일 달콤한 신곡으로 컴백합니다. 박지현은 이십삼 일 공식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오는 삼십 일 두 번째 싱글 녹아버려요의 발매 소식을 알리며 팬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신곡 녹아버려요는 경쾌하고 리드미컬한 사운드 위에 서정적인 멜로디가 어우러진 세미 트로트 장르의 곡입니다. 사랑하는 여인을 향한 애달픈 마음을 담은 가사에 박지현 특유의 섹시한 감성과 파워풀한 보컬이 더해져 몰입도를 끌어올릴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신곡에는 트로트 가수 장윤정이 작사 작곡에 참여해 눈길을 끕니다. 장윤정은 예명 장공장장으로 활동하며 이명화의 진짜배기, 김옥남의 뽀뽀나 해주세요, 고영태의 타잔연가 등 다수의 트로트 히트곡을 제작해 역량을 입증한 바 두 사람이 선보일 시너지에 기대가 모입니다. 지난 이십이 일 박지현은 신곡 공개에 앞서 서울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열린 이천이십오 박지현 콘서트 쇼맨십 서울 앵콜에서 신곡 녹아버려요를 선공개했습니다. 화려한 퍼포먼스와 독보적인 보컬을 바탕으로 완성도 있는 무대를 소화해 발매 전부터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았습니다. 앞서 박지현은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에서 활어보이스라는 수식어와 함께 뛰어난 가창력을 인정받으며 최종 이 위를 기록해 대중성과 실력을 모두 입증했습니다. 지난 일월 미니 일 집 오씨에이엔을 발매하고 활발한 활동을 이어간 박지현은 지난달 이십육 일 에스비에스 라이프 더 트로트에서 우리는 된다니까로 삼 주 연속 일 위를 차지, 개인 통산 네 번째 명예의 전당에 오르며 트로트 대세 타이틀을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한편 박지현의 두 번째 싱글 녹아버려요는 오는 삼십 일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